뼈? 아, 이거는 근데 내가 실수했다. 이 뼈방패 도는 타이밍을 생각을 했어야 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나이스. 이거 잡을만한데? 야! 어, 그냥 점멸 Q를 하지. 오케이, nice try. 에, 죽겠는데? 스마 쓰고 점멸로. 이러면 우리도 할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걸 지나 우리가?
적을
진짜 이거는 우리가 이겨야 하는 자리였어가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네, 에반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잡았죠, 이거는 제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렇게 뼈방패만 없으면 되게 쉬워요. 미니언이 이제 많든 말든. 잡나? 아, 저걸 놓쳐? 아, 연계 좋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모데 풀 스펠에 어차피 집 가면은 멜모셔스 나오니까 이거는 대충 밀고 한번 갔다 올게요. 왜 네가 이길 줄 아는 거지?
학살 중입니다.
야, 주포가 나오는 이상 신짜오는 어? 에이피한테 안 진다고. 아, 잠깐만, 더블유 빗나간다, 씨발.
제압.
아! 씨! 씨발.
적을
아니, 세나도 그 오는 거는 너무 반칙인데? 야, 그리고 그거 들어가는 거 맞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왜 들어갔어? 아, 씨발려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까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야, 근데 top에서 지금 이 대 일을 두 번 해주는데. 아니, 뭐해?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거 미드가 에반데. 아, 씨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다행이다. 마지막 Q를 피해가지고. 마치 떠가지고 이제 이 대 일은 쉽게 이기겠다. 일단은 월식을 사고 그 다음에 갑시다.
학살 중입니다.
야, 얘들아, 나 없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자꾸 나 없을 때 걸어봤자 좋을 게 없는데. 야, 릴리아 물어야지. 정글 왜 이렇게 답답하게 하니? 이건 잡았다. 아, 씨발. 야, 플래시도 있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이거 진짜 잡아야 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근데 라머스 킬이야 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야, 저기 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승전보. 아, 근데 세나가 너무 세네. 일단 얘까지 잡긴 한 것 같아. 얘 진짜 다 비볐다.
제압되어
걸자, 얘를 걸자. 싸움을 보자, 람머스야.
정신이
적을 처치.
다 잡는 건데 진짜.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어, 나 마리가 잘랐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가 올라면은 좀 시원하게 내려야 되는데 그 찔끔찔끔 내린 다음에 그냥 찜통되니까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단 너무 빗나갔어. 강타 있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씨발. 야야야, 이 새끼 좀 어떻게 봐.
더블 킬.
승전보 승전보.
마무리.
그 음원 사이트 들어가면 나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고라니 팔다리 다 잘라라 이거. 뒤에 세 명 있는 거 아니야? 어? 아 씨발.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어씨, 이거 그라가스가 쭉 뺐으면 못 잡았는데 마지막에 꺾어서 다행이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근데 모데카이저는 노리면은 한 명 끌려가지 않을까? 얘 궁 늦게 쓰긴 했어. 뭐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뒤에 봐야 돼 일단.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걸어보지. 아 씨발, 궁 남아있었네. 이걸 풀었어야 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지금 딱 걸면 되긴 해. 잘 끌었다 이거.
더블
표식 묻어있죠?
더블 킬. 소환사분의 게임을 승리.
게리.
전설급은 인정하지.
아, 대포 씨.
두려울 거다. 육체를 죽여라.
아니 이게 선제 공격이 터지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음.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림자 비극 주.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대체 왜 그런 거지?
아군이 마지막 가르침은 뭐지? 내가 널 선택해. 나의
너도 슬로우 걸렸어 임마. 야, 아 진작에 근데 처음부터 그라가스를 노리지.
두려울
포탑을
이 차까지 갈 수 있거든 이거 벨베스라. 어, 근데 니 방금 마지막 평타 뭐냐? 이 새끼 지금 대포 먹을라 한 거 같은데? 대포가 아니라 저거 씨에스.
제압되었습니다.
맛있다. 어이구 형씨. 뭐야, 나 선열 일 번이네. 컷? 보는 거 아니지? 나 텔 못하.
더블
아니 근데 대체 뭘 하길래 여기서 싸우는 거야? 어? 야 이게 빗나가? 아이고. 이, 아니 이게 빗나가네? 야 나 이거 선입력이 씨발.
적이
아니 점멸 Q 했는데 이게 이렇게 되네? mana가 없다. 아 이거 마나만 돼도 잡는 건데.
적의
아 근데 점멸 Q 했는데 큐플이 됐네 이게. 서... 뭐야 이 새끼.
아, 씨발 궁 일 초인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이긴 것 같은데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거는 살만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나 잡으면, 아, 씨, 에반데? 가보자 한번. 아니 또 플래시가 있어 씨발.
제압되었습니다.
하나 잡았다 일단.
제압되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오늘 케인 신스킨 안 나왔죠? 내일 나오지 않나? 내일이죠 님들. 보통 이틀 뒤에 나오잖아. 그 수요일날 패치면은 금요일날 나오는데 아마 어제 패치해가지고 내일 나올 거예요. 방금 나왔다고? 상점, 상점이 있어? 어, 얘들아 맞나 이게? 이 위험 넘치는 이 일러스트를 보세요. 근데 살짝 호불호 좀 갈릴 수 있겠다. 왜냐면 난 아까 보-, 들어보니까 스킬 사운드가 되게 가벼웠거든? 나는 약간 가볍고 깔끔한 거 좋아해가지고 나는 되게 마음에 드는데 다른 사람들은 어떨지 모르겠네. 근데 워낙 이펙트가 이뻐가지고. 어, 일 렙 때 Q를 찍었네.
퍼스트 블러드.
어디 지금 일 렙 케인은 신이라고 이 녀석아. 할 게 없어. 알았어, 미안해.
도망칠 것이.
들어올 만한데 이거? 이러면 삼 렙 찍으면 또 잡겠는데? 아, 이거 먹어도 삼 렙 되나? 잡았다. 아, 여기서 미니언을 저는 어, 뭐야, 방금 뺏었다 일단.
여기 또 있네.
야, 이 새끼야 지금 남의 집에서 뭐하니? 놔줘 놔줘!
적을 처치했습니다.
맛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한 대만 더.
큐이.
두려울 거다. 내가 한다.
어, 스킨 이쁜 편인 것 같아요.
이거 정말 좋아.
되게 마음에 드는데요? 지금까지 나온 스킨 중에 제일 이쁜 것 같아. 라인 프리징 하지 말까? 빨리 밀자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웬 들어가는 거 봤죠 이거?
제일 좋아하는 거 사륙전의 기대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사륙 그 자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잡은 것 같은데? 씨발. W 쓰기에도 근데 애매한 게 어차피 W 쓰면 쟤 장막 깔아서 안 맞거든? 형님 나 한 번만. 금연상 빠졌는데 지금인데 바위기가 중요하니. 야소 오는데 차라리 야소까지 기다릴까?
빛에 숨는다고?
개새끼야.
적을
맛있다. 정글아 나 근데 한 번만 더 안돼? <laughs> 나 이거 변신 얼마 안 남았는데.
나 같은 사람은 없더라.
저기 죄송한데 탑갱 한 번만 더 안 되나?
누려라. 난 장식품이야.
아 몰라, 나 안 오면은 그냥 죽은 다음에 변신할 거야. 아, 모르겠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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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도망칠 곳은 없다.
어, 된 거 같은데? 진짜 된 거 같은데?
이런 동포 이제 상계시야.
핏빛달 라스트가 간다. 다르게 이거 자객도 떴죠?
스승 제두도 착각에 빠진 곡괭이도 삼기지 않으리.
이거지. 어? 일로와 딱대 이년아. 호호. 어, 진짜 스킬 이펙트 너무 이쁘고.
한 놈도 강한 놈도 다 덤벼라. 모두 끝내주마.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야야야, 조이방 키우지마. 다른 애들은 다 키워도 내가 잡을 수 있어. 변신했으니까 이제 오버파밍해서 기강 좀 잡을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둠의 인도자부터 그 있을 때 앞에다가 막 그, 그 대시 그게 나오잖아. 어, 야 지금 뭐하는 행동이지? 봐주자. 쟤 때문에 변신 일찍 했으니까. 트런들은 뭐 커도 상관없죠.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
야, 너는 오 초 뒤에 보자. 쟤 들어가재.
학살 중입니다.
아, 각오는 있어요.
제압되었습니다.
어, 근데 우리가 먼저 잡히고 시작했네. 탐켄치 먼저. 아, 아무무 너무 나이스고. 근데 이거 마무리를 못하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씨발, 나 이거 스킬이 좀 여러 명한테 들어갔으면 몰랐는데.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근데 들어가서 잘리고 시작한 게 너무 크다 이게. 어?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왕자님, 그 묵묵하게 해주시고 계시군요. 오? 설마 이즈까지? 오? <laughs> 아니 고스트 어딜 다녀온 거야?
이번엔 저들이 죽는다.
뭐야? 이거 방금 버그 아니냐? 나 외상비 왜 안 냈지? 잠깐만, 내가 이즈 조져줄게. 좋겠다. 아, 이거 일단 탐켄치한테 써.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나 Q가 씨발, 아니 W가 왜 안 붙냐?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다 빗나간다. 나이스. 돼지색 이 먹은 만큼 해주네.
처치했습니다.
오씨. 아, 궁 켜보지 그냥. 나 이거 근데 못 들어간다. 이거 없어. 지금 한번 들어가 볼까? 일, 일단 이즈한테 들어가 있거든? 까비. 탐켄치 궁이 좋은 게 뱃속에 있어도 그냥 쉴드가 저거 돼 있더라. 뭐야 이 잡어. 죽여. 나이스. 아씨, 이건 그냥 가자. 아, 나 세레다 있어야 돼. 오, 나이스. 얘 내가 마무리할게. 일단 죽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탱커는 다르킨 절대 못 이겨. 죽어.
전설의
어, 이 새끼 발악하는 거 봐라. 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야야야, 먹을 수 있지? 나이스. 어이구. 어? <laughs> 일 대일, 이 대일까지는 내가 다 이긴다. 일로와.
아니 야, 이 새끼 술통에 뭐 넣어놓은 거야? 아니 트런들이 서지는데? 야, 너 일로 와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전장의
돌아서 조이나 싸보러 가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후! 야, 저걸 따라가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이구. 살짝 빼면서 할까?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기다려, 내가 다 닦아줌. 야, 이 새끼 왜 이렇게 빠르냐? 일단 죽어.
적을 처치.
어, 나이스.
마무리.
왜 나 안 죽어 얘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아이고.
제압되
가자. 야, 이게 안 닿네. 야, 쟤 기둥선 마냐. 왜 이렇게 슬로우가 심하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
딜러는 큐알큐 맞으면 죽는다고.
더블 킬.
가는 중, 가는 중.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뱉어, 뱉어, 뱉어.
마무리.
오케이, 오케이. 그웬도 뭐 더블유큐알 맞으면 죽을 것 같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더블유가 안 맞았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마무리.
아, 스킨 진짜 너무 마음에 든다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씨, 꺼져봐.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laughs>